자, 지금 전광판에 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전광판의 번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전광판에 번호 다시 한번 표출해 주시고요. 116-10064 0023413입니다. 여러분들 티켓 뒷면에 빨간 번호로 적혀 있습니다. 자, 북쪽 2층에서 현재 한 명 나왔습니다. 자, 무전으로 연락이 왔는데요. 자, 동쪽에 한 명이 나왔습니다. 자, 동쪽에 한 명이 나왔고요. 네. 자, 동쪽에 한 명이 나왔습니다. 네. 자, 현재 한 명이 확인이 됐고요. 자, 한 명이, 자, 바로 북쪽 2층에 있다고 연락이 왔는데, 저희가 내려오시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내려오고 계시네요. 자, 지금 마스크를 끼고 내려오시는 여성분 같은데요. 자, 번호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OX 대결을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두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두 분 축하드리고요. OX 판을 높이 한번 들어주세요. 자, 높이 들어주시고, 자, 제가 문제를 내면 그라운드 쪽으로 생각하는 O나 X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두 분의 다섯 문제 대결 OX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21시즌 전북의 마지막 홈경기는 상대팀은 대구 FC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제가 보일 수 있게 저를 보세요. 네, 아니 저를 보시라고요. 저를. 네. 자, 두 분 다 X라고 들어주셨는데요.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X! 제주 유나이티드가 정답입니다. 자, 지금 나이키와 서치 캐릭터가 5-5. 첫 번째 문제 두 분 다 맞췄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올해 가장 많은 경기에 출전한 선수는 주장 홍정호 선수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두 분 다 X라고 들었습니다. 자, 정답 공개해주세요. 자, 정답은 X, 송범근 선수입니다. 자, 두 분 다 우리 전북현대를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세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자, 호적상, 구자룡, 이주용, 김진수, 문성민, 김민혁 선수는 92년생 동갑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자, 지금 두 분 다 X라고 들었는데요. 자, 정답 공개합니다. 5가 정답이었어요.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현재 두 분 다 똑같아요. 자, 문제 갑니다. 전북 선수 중 가장 왕관은 황병근 선수의 300mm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이번엔 바뀌었습니다. O와 X. 자, 정답 공개합니다. 송범근 선수가 310mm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마지막 문제. 전북현대 유니폼 전면에 N은 현대자동차 차세대 전기차 브랜드다. 마지막으로 헤드밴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두 명 다 X라고 들었습니다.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고성능 모델 브랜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오늘의 주인공이 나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우리 앵성, 예, 자, 우리 서포터석에 지금 주인공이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하프타임 캐스퍼의 추첨 이벤트 주인공은 자, 우리 서포터석에서 나왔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저분께는 저희가 연락처를 받아서요. 예, 추후에 차량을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팬 여러분들께서 우리 녹색 전사들 후반에 더 강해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 오늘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뜨거운 응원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육성 응원이 금지되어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북현대모터스 FC 장내아나운서 이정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 그라운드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전사 전북천하 우리의 녹색 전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승리의 박수를!